잘하셨어요. 자, 저는 한국에서 온 김민수예요. 예, 기초에서도 많이 배웠죠? Меня зовут. 예, 비즈니스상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меня зовут 김민수. Я из Кореи. 나는 한국에서 왔어요. 예, 러시아어로는 두 문장으로 나뉘어지게 되지만요. 한국어로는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Меня зовут 김민수. Я из Кореи. Меня зовут 김민수. Я из Кореи. 잘하셨어요. 이것은 우리가 기초에서도 많이 배웠던 거죠. 그래서 김민수라는 이름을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. 예, 이 이름을 특별히 생각하게 된 이유는 발음하기가 외국인한테도 어렵지